1년 만에 들어가네.
자, 커피 한 잔씩.
22kg 메탈 맞냐?
에?
22kg 메탈 무게.
22kg요?
어. 뭐 네가 뭐 이거 가져오라 그래가 뭐 다 가져와봤다 너. 뭐 쓰려면 써라.
와, 계란본. 메탈 필요하신 분 여기 쓰시면 되세요.
뭐야?
메탈.
아, 메탈 안 갖고 와도 돼. 이거 뭐 쓰시면 돼.
자, 매니저 태클 박스 많다.
뭐 메탈 줘요?
고맙습니다.
네.
빨리 내려가는 거 있잖아요.
이거 테스트해요. 네? 하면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새 거거든요? 지가로.
오케이, 지가로 100g. 같은 거죠?
이게 100이 끝이에요. 이거 하다가 뭐 하면은 이것도 100일 건데?
몇 g이에요 이거는?
이게 하나, 이게 작게 나온 거고, 이게 크게 나온 거고.
자, 쇼어지깅 클럽 올해 2019년 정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13분 모여주셨고요. 제일 멀리서 오신 분이 어느 분이시죠? 서울에서 오셨나요? 다행히 날씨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너울이 좀 있긴 한데 이 정도 너울이면 뭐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요. 많이 잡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일단 최대한 안전하게, 그리고 자기소개를 매니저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쇼어지깅 클럽 매니저입니다. 오늘 너울 좀 있는데 조금 멀리 떨어져서 좀 안전한 낚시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쇼어지깅 클럽 부매니저 킹콩입니다. 오늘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쇼어지깅 클럽 스텝 홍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쇼어지깅 클럽 스텝 유윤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쇼어지깅 클럽 전훈상입니다. 오늘 안전하게 낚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군학입니다. 한 사람당 한 마리씩은 꼭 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승건입니다. 오늘 날씨가 더 좋았으면 좋았겠는데 꼭 한 마리씩은 좀 잡아서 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기방어 이호정입니다. 어른방어 많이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박민근입니다. 많이 배우고 재밌게 낚시하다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훈규입니다. 오늘 쇼어지깅 처음 하는데 많이 배우고 즐기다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우탁입니다. 정식 모임은 처음으로 참석했고요. 많이 배우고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박창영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육지 스텝 최철입니다. 오늘 잡으시면 초밥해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하시고 혹시 이동하실 분은 혼자 안 하시고 두 분, 세 분씩 해서 뭐 잠깐 잠깐 왔다 갔다 하고 중간중간 하겠습니다.
2인 1조로
중간에 한 번씩 봐주시죠.
자, 이프로님 저킹.
나 이럴 때 좀 걸어줘라.
형 바닥 아예 안 찍어요? 상충만 해요?
나 솔직히 바닥을 못 느끼겠어.
<laughs> 조류 빨라요?
조류는 좀 가.
아, 조류 가요?
응.
슬로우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가 수심이 얕아요. 저기가 수심이 훨씬 깊어요.
야, 쌍피 쌍피. 와, 대박. 와, 대박.
오.
내 팀이랑
<laughs> 쌍거리. 오, 미끄러워.
멀리서 보니까 뭔가 걸었는데 부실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아니 움직이면서 쏨뱅인가 했는데
예.
두 마리다.
아니 같은 어우 빵. 와. 빵 좋다.
오, 쌍거리.
다른 종류를.
바닥이니까 바닥에서 올리는데 바로 올리다 그랬어. 아, 힘들어 죽겠네, 조그만 것도.
멋지다. 쌍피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와, 안돼.
와우.
와, 쏨뱅이 엄청 크다. 히트?
히트.
뭐야, 뭐야, 뭐야.
와!
좋다. 점나라고? 아, 못 들어요. 아, 야, 창피하다.
축하드립니다.
와, 걸렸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첫 캐스팅.
메탈 몇 그램이에요?
메탈 60g짜리.
60g이요?
오방색.
오망색. 자, 오망색에 5가지의 색깔이 들어가 있다는 말이에요.
아, 촬영 중이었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쇼어로 한번 첫 손맛 봤네요. <laughs> 그래도 메탈 이거 20g짜리인데.
20g이요?
네, 거의 다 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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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사진 하나 찍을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방어 부실이다. 부실이다. <laughs>
자, 방생하겠습니다.
아, 찍었어 이거.
찍었어요?
네. 자, 진짜.
네, 됐습니다.